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어휘 공부를 하는 김보미 선생님입니다. 드디어 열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강의의 절반을 다 들었어요. 여러분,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어떤 일을 할 때 처음 시작하는 일이 매우 어려운데요. 이 어려운 시작을 해냈으니까 이미 내가 해야 할 일의 절반을 다 한 것과 마찬가지다 라는 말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 단어들이 모여서 깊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볼까요? 다음 관용 표현에 대해 바르게 설명한 것을 모두 골라 동그라미 표하시오. 관용 표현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이 관용 표현, 관용 표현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이 관용 표현의 뜻을 알아볼 거예요. 그럼 관용 표현의 뜻을 먼저 읽어봅시다. 우리 함께 읽어봐요. 관용 표현. 오랫동안 원래의 의미와 다르게 사용해서 달라진 의미 그대로 사용하게 된 말. 음, 관용 표현은 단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뜻이 있는데 그 뜻과는 다르게 사용하게 된 말이에요. 그런데 오랫동안 그 달라진 의미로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 모든 사람들이 그 달라진 의미로 사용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그대로 사용하게 된 말이죠. 여러분이 이 관용 표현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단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뜻도 알아야 하고 달라진 뜻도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달라진 뜻을 잘 모르면 사람들과 대화할 때 나 혼자 이야기를 잘 이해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이 관용 표현은 한국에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관용 표현의 뜻을 여러분 나라의 언어말로 찾아보세요.
어때요? 잘 찾아서 읽어봤나요? 그럼 우리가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관용 표현에 무엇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여기 눈에 밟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눈에 밟히다. 어떤 뜻일까요? 단어 그대로 보면 눈이 밟다. 눈이 몸에서 떨어질 수도 없고 발도 없는데 어떻게 무언가를 밟을 수 있을까요? 단어 그대로 해석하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눈에 밟히다는 무언가 계속 생각이 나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배가 고파서 햄버거가 먹고 싶어요. 그럼 진짜 햄버거가 없어도 계속 생각나고 눈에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그때 눈에 밟히다 라는 말을 씁니다. 울고 있던 친구의 얼굴이 눈에 밟히다. 아침에 출근하던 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밟히다. 어제 먹다가 남긴 피자가 눈에 밟히다 처럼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엔 목이 빠지다 라는 문장을 보겠습니다. 목이 빠지다는 단어의 원래 뜻을 보면 내 몸에서 목이 쭉 빠져서 떨어져 나간다는 뜻을 갖겠죠? 그럼 목이 빠지다는 죽다와 같은 뜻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친구와 약속이 있어서 버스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다려도 버스가 오지 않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죠? 버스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목을 쭉 늘려서 보죠. 이때 버스를 목이 빠지게 기다리다 라고 해요. 목이 빠지다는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다 라는 뜻을 가진 관용 표현입니다. 관용 표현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손이 크다 라는 문장입니다. 손이 크다는 실제 손의 크기를 비교할 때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관용 표현으로 사용할 때는 필요한 것보다 많은 것을 준비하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께서 생일잔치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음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음식을 너무 많이 해주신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엄마는 손이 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때요? 관용 표현이 무엇인지 알겠나요? 그럼 다시 교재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국어 시간에 국어 사전이 필요한데 미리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여학생이 남학생에게 용우야, 너는 발이 넓으니 일반 친구에게 부탁해서 국어사전 좀 빌려줘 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여학생이 사용한 관용 표현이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맞아요. 발이 넓다 라는 표현입니다. 발이 넓다를 원래의 뜻대로 보면 발이 크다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관용 표현으로 사용할 때는 다른 뜻으로 사용합니다. 어떤 뜻으로 쓰고 있을까요? 여학생은 왜 용우에게 다른 반 친구의 사전을 빌려달라고 했을까요? 남학생인 용우가 알고 있는 친구가 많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에서 발이 넓다는 친구가 많다 라는 뜻으로 사용됐어요. 그럼 일 번, 용우는 친구가 많구나 는 맞는 설명이니까 동그라미. 이 번, 발이 넓다가 원래의 의미와 다르게 사용되고 있어. 원래의 뜻과 다르게 쓰이고 있으니까 이 번도 동그라미. 삼 번, 용우는 발이 커서 신발을 크게 신는구나. 발이 크다는 발이 넓다의 원래 의미대로 쓰이고 있으니까 X가 되겠네요. 자, 어때요? 오늘 내용이 많이 어려웠나요? 한국어 대화를 잘 하는 사람들일수록 이 관용 표현을 잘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관용 표현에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고 상황에 따라서 알맞은 관용 표현을 사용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예전부터 사용해온 말들을 알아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